안녕하세요. 두손모터스 박주원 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 삼성의 SM5 신형 모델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2012년식입니다. 네, 주행거리가 다소 많을 수 있는데 약 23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. 등급은 LPG 등급입니다. LPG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자, 저와 함께 외관 실내 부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보시죠. 자, 먼저 전면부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자, 전면부 그릴 상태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조수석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게 되시면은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느껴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운전석 헤드라이트 부분 역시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느껴지고 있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깔끔한 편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외관 상태 본네트 보시게 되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까만 색상이다 보니까 약간의 그 외관 상태는 완벽하지 않다는 점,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자, 운전석 휀다 부분, 그리고 운전석 도어 부분, 자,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 부분까지 자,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운전석 휠 타이어 부분 보시게 되시면은 정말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60% 정도 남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1열 시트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1열. 자, 전좌석 window auto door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전동 접이식 미러, 그리고 이렇게 전동 시트. 자, SM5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. 열선 시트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자, 이쪽에 아래쪽에 보시게 되시면은 LPG 버튼 이렇게 아래쪽에 있고요. 자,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자, 에어컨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에어컨 상태. 굉장히 차가운 바람이 바로 나옵니다. 예열이 돼 있어서 그런지 차가운 바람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히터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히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따뜻한 바람이 바로 나오네요. 그리고 자, 이 차량은 이렇게 버튼 시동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차량 키, 카드키가 두 개 다 갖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2열 시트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운전석 뒷도어 부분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뒤에 뒷도어 부분 안쪽에도 보시게 되시면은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2열 시트 부분 보시게 되시면은 2열 시트 부분도 이 정도면 한 번도 안 앉았나요? 할 수 있죠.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정말로 한 번도 안 앉은 것 같네요. 그리고 뒤에 휀다, 그리고 뒤에 범퍼까지 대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LPG 차다 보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트렁크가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. 많이 넓지 않다는 점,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뒷대류등 보시게 되시면 뒷대류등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뒤에 범퍼 그리고 뒤에 휀다까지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쉽게도 뒤에 조수석 휠 타이어 부분 보시게 되시면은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있습니다. 이 점은 아쉬운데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 차량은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60%, 70% 정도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조수석 뒷도어 부분 외관 상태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조수석에도 보시게 되시면은 조수석에 이렇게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조수석 앞도어 부분 외관 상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조수석 뒷도어 부분도 자, 외관 상태 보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조수석 휀다 부분도 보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조수석 휠타이어 부분입니다. 조수석 휠타이어 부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와 함께 2012년식 주행거리는 약 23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, 자, 등급은 LPG 등급 함께 만나보셨는데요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입고 후에 점화 플러그랑 점화 코일을 교환한 상태로 굉장히 상태가 양호한 모습 같이 함께 만나보셨는데요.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SM5 LPG 차량이 연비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차량 상태, 그 연식, 주행거리에 비해 굉장히 양호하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LPG 등급이지만 그래도 옵션, 필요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면서 이 차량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두손모터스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욱더 최선을 다해 더욱더 최저마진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